미국 시애틀에서 한인 일가족 3명이 탑승한 보트가 전복돼 1명이 사망하고 2명이 실종됐습니다. 조지아주 연방판사가 트럼프 행정부의 비자가 취소된 국제학생 133명의 법적 신분을 복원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미 전역의 대학 총장 150여 명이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변경 요구에 반대하는 서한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해임할 의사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LA 한인타운에서 무장 납치 용의자와 경찰과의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2일 화요일 SBS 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시애틀에서 한인 일가족 3명이 탑승한 보트가 전복돼 1명이 사망하고 2명이 실종됐습니다. 이들 세 사람은 남매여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소식 이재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시애틀 스노미시 카운티에 사는 남성 2명과 여성 1명 등 60대 한인 3명이 보트를 타고 바다로 향한 것은 지난 16일 아침 워싱턴주 서쪽 끝 니아베이 마리나에서 15피트에 달하는 레저용 보트를 이용했습니다. 이들이 도착 예정 시각을 넘어 돌아오지 않자 가족들이 경찰에 신고를 했고 미국 해안경비대는 다음 날인 17일 새벽부터 수색에 나섰습니다. 해안경비대 측은 사고 해역을 수색했고 미 연방, 워싱턴주, 캐나다 당국도 참여했습니다.
That area is shared with an international boundary with Canada, so you can get some pretty rough currents coming in with the storms coming off the Pacific Ocean onto Vancouver Island and Washington State.
수색 결과 보트는 코일라 포인트 인근 해안가에서 전복된 채 발견됐습니다. 또 탑승자 가운데 64세 한인 여성도 17일 오후 2시쯤 해안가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여성은 시애틀에 거주하던 오모 씨로 확인됐습니다. 함께 보트에 타고 있었던 63세와 69세 남성 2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이들은 오랜 기간 간병인으로 일했던 오 씨의 은퇴 기념으로 보트를 타고 바닷가로 나갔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너무 참담해 하시죠. 지금 경황이 없고요.
해안경비대는 28시간의 수색 끝에 수색을 중단했고 실종자 가족과 지인들에게 깊은 위로의 뜻을 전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조지아주 연방 판사가 트럼프 행정부에 비자가 취소된 국제학생 133명의 법적 신분을 다음 달 24일까지 복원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사전 통보 없이 비자를 취소하는 건 부당하다며 학생들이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며 시작됐습니다. 연방 판사는 정부의 조치가 법적 권한을 넘어섰다고 판단했습니다.
전국적으로 1,000명 이상의 국제학생들이 비자 취소를 겪었으며 여러 주에서 연방 판사들이 이런 비자 취소 조치에 임시 금지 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미 전역의 대학 총장 150여 명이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변경 요구에 반대하는 서한을 발표했습니다. 총장들은 연방 자금 지원을 조건으로 대학들에게 입학 과정 변경과 학생 시위자 처벌을 요구하는 행정부의 시도를 비난했습니다. 총장들은 또 행정부의 부당한 간섭에 강력히 반대하며 독립적인 대학 운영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하버드대는 연방보조금 종료에 대해 대학 차원에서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해임할 의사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에서 기자들을 만나 파월 의장을 해임할 의도는 전혀 없다면서 언론이 확대 해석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파월 의장이 금리를 좀 더 과감하게 내려주길 바란다면서 꼭 인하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까지는 파월 의장을 강력 비난해 해임 가능성까지 제기됐지만 입장을 완화한 것으로 관측됩니다. 한미 통상협의를 위해 한국의 최상목 경제부 총리가 워싱턴을 찾았습니다. 미국은 이번 주에만 34개 나라와 회의를 진행한다며 무역 협상에 더욱 속도를 냈습니다. 워싱턴 남승모 특파원입니다.
워싱턴을 찾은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한미동맹을 더욱 튼튼히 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하러 왔다고 방미 목적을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관심사항을 경청하고 우리 입장도 적극적으로 설명하겠다며 논의 결과는 한국 시간 모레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서로 도움되는 논의가 되는 어떤 그런 이해폭을 넓힐 수 있으니까 그렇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최 부총리는 오늘 밤 시작되는 G20 재무장관 회의에 참석한 뒤 한국 시간 내일 밤 9시 안덕근 산업장관과 함께 미 정부와 통상 협의에 나섭니다. 미국 측에선 베선트 재무장관과 그리어 무역대표부 대표가 참석할 예정입니다. 협의 의제는 조율 중인 걸로 알려졌는데 30개월령 이상 미국산 쇠고기 수입 제한 등 미국이 비관세 장벽으로 꼽아온 규제들과 함께 트럼프 미 대통령이 일괄 협상을 주장하며 거론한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문제가 포함될지 주목됩니다. 백악관은 지금까지 100여 개국에서 18건의 제안서가 문서 형태로 제출됐고 이번 주에만 34개국과 회의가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상호관세 유예를 위해서 제안서 형태로 충분할지 실제 협정 체결이 필요한지에 대해선 즉답을 피했습니다.
Good afternoon, everybody. Drop in crossing. We haven't seen anyone since. Well, look, ask me in July when the deadline hits. I know I'll be answering those questions from all of you in this room. There's a lot of time left.
백악관은 또 트럼프 대통령이 지시한 공지사항이라며 중국과의 잠재적 무역 협상이 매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남승모입니다.
국제통화기금 IMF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장기화가 세계 경기 침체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IMF가 오늘 공개한 세계 경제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은 기존 2.7%에서 1.8%로 크게 하향됐습니다. 또 세계 경제 성장률도 기존보다 0.5%포인트 내린 2.8%로 예측됐습니다. IMF는 관세 갈등이 공급망 충격, 물가 상승, 생산성 저하로 이어지고 있다며 미국의 실효 관세율은 100년 만에 최고치에 도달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IMF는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2.0%에서 1.0%로 대폭 낮췄습니다. 테슬라가 1분기 자동차 매출이 20% 줄었다고 발표했습니다. CEO인 일론 머스크 리스크가 현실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뉴욕 김범주 특파원입니다.
미국 전기차 회사 테슬라가 지난 1분기에 자동차 부분 매출이 20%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주당 순이익도 전문가들 추정치 39센트보다 적은 27센트에 그쳤고 매출도 추정치 211억 달러보다 18억 달러 적었습니다. 테슬라는 인기 차종인 모델 Y의 개량형이 나올 예정이어서 생산이 줄었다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CEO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정치적 소용돌이에 휩쓸린 것이 더 큰 이유로 분석됩니다. 미국 내 최대 판매처지만 민주당세가 강한 캘리포니아에서 전체 전기차 중에 테슬라 점유율은 작년 56%에서 올 1분기엔 44%까지 내려갔습니다. 여기에 경제전문 CNBC 방송이 미국인 1,000명에게 물었는데 응답자의 47%가 테슬라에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전기차를 선호하는 민주당 지지층에서 부정적 의견이 긍정적 의견보다 74%포인트 높았고 34세 이하 젊은 층에서도 23%포인트 부정적 시각이 많았습니다.
All these people bought Teslas thinking he's doing something good for the economy, I mean for the environment, and all of a sudden he's done a 180-degree turn.
외국에서도 1분기 중국 출하량이 22%, 독일 배송량은 62% 급감하면서 수요가 꺾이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도 올해 들어서 40% 넘게 꺾인 상황입니다. 테슬라는 투자자들에게 6월까지 텍사스에서 무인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하고 올해 안에 인간형 로봇도 제작한다고 밝혔지만 투자자들이 진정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뉴욕에서 SBS 김범주입니다.
네, 프란체스코 교황의 장례 미사가 오는 26일 바티칸에서 엄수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등 각국 정상들도 참석을 예고했습니다. 바티칸에서 곽상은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교황청은 프란치스코 교황의 장례미사가 오는 26일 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당 앞 광장에서 엄수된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시각으론 오전 10시, 한국 시각으론 오후 5시입니다. 교황청은 앞서 교황의 생전 거처였던 산타 마르타의 집에 안치된 교황의 입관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교황은 붉은 예복을 입은 모습이었고 꼭 모은 두 손엔 묵주가 들려 있었습니다. 관은 붉은 천으로 둘러싸인 작은 나무관이었습니다. 원래 교황의 관은 세 겹의 관으로 제작되는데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해 이를 한 개의 목관으로 간소화했습니다. 교황의 시신은 오늘 이곳 성 베드로 대성당으로 운구돼 일반 신도들의 조문을 받을 예정입니다. 성 베드로 광장에는 신자들이 운집한 가운데 이틀째 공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Una grande tristezza, una bella persona, mancherà tanto, troveremo uno come lo stesso è difficile.
오는 26일 열리는 장례미사엔 전 세계의 총대주교, 추기경, 대주교, 주교 등은 물론 각국 정상들이 대거 참석합니다. 교황의 모국인 아르헨티나의 밀레이 대통령은 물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등이 참석을 예고했습니다. 장례가 끝나면 교황의 시신은 유언에 따라 산타마리아 마조레 대성전 지하의 장식 없는 무덤에 안장될 예정입니다. 교황이 바티칸 밖에 묻히는 건 100여 년 만이고 산타마리아 마조레 대성전에 안장되는 건 1669년 이후 처음입니다. 바티칸에서 SBS 곽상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LA 한인타운에서 무장 납치 용의자와 경찰과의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 LA 경찰국에 따르면 오늘 새벽 2시쯤 웨스턴길과 7가 근처에서 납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용의 차량을 발견하고 추격을 시작했으며 용의자는 10번 고속도로 방면으로 도주하던 중 피해자를 내려주고 차량도 버렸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추적 중입니다. 인디애나주에서 한 여성이 흉기를 휘두르며 경찰을 위협한 뒤 경찰차를 훔쳐 달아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인디애나주 챈들러 경찰국에 따르면 31세 여성이 오토바이 헬멧을 착용한 채 큰 칼 형태의 흉기를 들고 경찰과 대치하다 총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여성은 총상을 입은 채 순찰차를 뺏어 달아났으며 시속 120마일 193km 속도로 달리다 차량이 들판에서 추락해 체포됐습니다. 용의자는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인디애나주의 한 고속도로에서 페인트통을 실은 대형 트럭이 폭발해 도로가 전면 폐쇄됐습니다. 사고는 어제 오후 1시쯤 인디애나주 제스퍼 카운티에서 발생했으며 브레이크 과열로 시작된 불이 페인트통에 옮겨 붙으면서 순식간에 큰 불길로 번졌고 결국 폭발로 이어졌습니다. 인디애나주 소방당국과 유해물질 대응팀이 출동해 화재 발생 15시간 만에 진압과 복구를 마쳤습니다. 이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고 도로는 오늘 오전 재개통됐습니다. 하와이 킬라우에아 화산에서 650피트, 약 200m 높이의 용암 기둥이 치솟았습니다. 연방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오늘 새벽 3시 20분쯤 할레마우마우 분화구의 남쪽에서 용암이 넘쳐 흐르기 시작했으며 곧이어 북쪽 분화구에서도 용암이 분출됐습니다. 현재 인근 지역으로도 용암의 불똥이 퍼질 수 있어 위험한 상황입니다. 중국의 온라인 쇼핑몰 쉬인과 테무가 오는 25일부터 미국 내 가격을 인상할 예정입니다. 두 업체는 중국산 제품에 대한 미국의 고율 관세 부과와 800달러 이하 수입품 면세 혜택 폐지에 대응해 오는 25일부터 가격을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테무는 이달 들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주요 플랫폼의 광고비를 전달보다 평균 31% 줄이며 관세 정책 대응에 이미 착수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금값이 온스당 3,500달러까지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값 상승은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의장 해임 의도에 대한 우려와 함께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 안전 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금은 올해 들어 31% 이상 상승하며 가장 큰 수혜를 보는 자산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Every time you feel defeated, find your flow within. When you find your flow, every moment onward will become limitless. Find your flow every time.
한국 대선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국민의힘에선 2차 경선에 나설 4명의 후보가 정해졌습니다. 이름 가나다 순으로 김문수, 안철수, 한동훈, 홍준표 후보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후보 2명과 반대했던 후보 2명이 맞붙는 구도가 됐습니다. 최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은 그제와 어제 이틀에 걸쳐 진행된 일반 국민 여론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김문수, 안철수, 한동훈, 홍준표 이렇게 4명의 대선 경선 후보가 2차 경선에 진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나경원, 양향자, 유정복, 이철호 후보는 컷오프됐습니다. 여론조사엔 4,000명이 참여했는데 국민의힘은 정당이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할 수 없다는 공직선거법에 따라 각 후보의 득표율과 순위를 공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누구라도 확인되지 않은 순위 또는 수치를 유포하여 당내 경선을 혼탁하는 경우에는 당 선관위는 엄중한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을 이 자리에서 공언합니다.
이제 국민의힘 경선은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던 김문수, 홍준표 후보와 탄핵에 찬성했던 안철수, 한동훈 후보가 맞서는 구도입니다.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 가운데 탄핵에 반대한 이들의 지지세는 반탄파인 김문수, 홍준표 후보로 탄핵에 찬성한 이들의 지지세는 찬탄파인 안철수, 한동훈 후보로 각각 분산될 전망입니다. 후보들은 내일부터 이틀간 모두 4차례의 1대1 맞수 토론을 진행한 뒤 오는 26일 네 후보가 한자리에 모여서 4인 토론을 벌일 예정입니다. 이후 당원 선거인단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를 절반씩 합쳐 29일 후보를 다시 2명으로 압축하는데 만약 여기에서 과반 득표자가 나오면 그대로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확정되고 그렇지 않는다면 결선 투표를 거쳐서 다음 달 3일 최종 후보가 선출됩니다. SBS 최승훈입니다.
민주당에선 이재명 대선 경선 후보가 의료 분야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김경수, 김동연 후보는 이번 주말로 예정된 호남권과 수도권 경선을 앞두고 지역 맞춤 공약을 내놨습니다. 한소희 기자입니다.
대장동 사건 재판에 참석하느라 어젠 공개 일정을 잡지 않은 이재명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 아플 때 국민 누구도 걱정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며 SNS를 통해 보건의료 분야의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 후보는 지난 의료 대란이 모두에게 고통을 남겼다며 모든 이해 당사자가 참여하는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의대 정원을 합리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해 당사자들의 협의를 통해 적절한 의대 증원 규모를 도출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되는데 2,000명 의대 증원을 밀어붙였던 윤석열 정부와 차별화하겠다는 전략으로도 읽힙니다. 이 후보는 오는 2040년까지 석탄 발전을 폐쇄하겠다는 기후 공약도 내놨습니다. 원자력 발전에 대한 언급은 따로 안 했는데 필요하다면 기존 원전의 수명을 연장하는 방법으로 에너지 공백을 메우는 방안을 검토 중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김경수 후보는 오는 26일로 예정된 민주당 호남권 대선 경선을 앞두고 어제 전북 지역을 찾았습니다. 지방 분권을 강조하면서 5대 권역별 메가시티에 5조 원 이상의 중앙정부 예산 지원을 공약했습니다.
지방자치가 아니라 구글자치로는 지역의 발전은 불가능합니다. 이런 국가의 운영틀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김동연 후보는 해양수산부 인천 이전을 공약하며 수도권 표심을 공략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해수부 부산 이전론에 맞불을 놓은 겁니다.
해수부 이전을 포함하는 해양 특화 도시를 추가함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을 보다 발전시킬 수 있는.
김동연 후보는 또 비정규직으로 일한 기간이 7년이 된 청년에게 6개월의 유급휴가를 보장하는 비정규직 안식년제도 제시했습니다. SBS 한소희입니다.
인도와 파키스탄의 영유권 분쟁 지역인 카슈미르에서 무차별 총기 난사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관광객들을 포함해 최소 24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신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무장한 군인들이 분주하게 뛰어가고 구급 차량 여러 대가 도로를 잇따라 내달립니다. 너무 놀라 다리에 힘이 풀린 여성은 경찰의 부축을 받아 건물 밖을 빠져나옵니다. 현지 시간으로 어제 인도와 파키스탄의 영유권 분쟁 지역인 인도 북부 카슈미르의 휴양지 파할감에서 총기 난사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한 괴한의 무차별 총격으로 관광객을 포함해 최소 24명이 숨졌고 당국이 정확한 희생자 수를 집계하고 있습니다. 현지 경찰은 이 지역에 대한 인도 통치에 반발하는 무장 세력의 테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무장단체 카슈미르 저항운동은 8만 5천 명 넘는 외부인이 이 지역에 정착한 것에 불만을 드러내며 이번 테러가 자신들의 소행이라고 SNS를 통해 주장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은 1947년 영국의 식민지배에서 독립한 후 카슈미르 영유권을 두고 수차례 전쟁했지만 여전히 이 지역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하고 있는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는 성명을 통해 사악한 의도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며 테러에 맞서 싸우겠다는 결의는 더 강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이번 테러에 강한 우려를 표하면서 미국은 테러리즘과 맞서 인도와 굳건히 함께한다고 밝혔습니다. SBS 신정은입니다.
불안정한 세계 경제 속에서도 전 세계 한인 기업인들은 새로운 사업 기회 발굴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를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에 박차를 가하는 한상들을 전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커피 원액을 휴대가 간편한 젤리로 만든 스낵부터 고화질로 구현한 업소용 즉석 사진기까지, 또 유명 셰프의 이름을 내건 간편식 제품들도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커피 factory를 운영하는 회사고 그 factory에서 생산된 원액으로 커피 젤리, 그러니까 커피를 운전하실 때, 운동하실 때 편하게 젤리 타입으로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미국 진출을 노리는 기업은 물론 이미 현지 시장에 자리 잡은 기업들에게도 이번 대회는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됐습니다.
아직 여기 미국에 오픈되지 않은 아이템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미국에서 사업하시는 또 수입하시는 분들과 또 한국에서 수출하시는 또 이 스타트업 회사들이 매치될 게 많은 아이템이 있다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특히 한인이 운영하는 프랜차이즈 기업들에게는 미 전역으로 또는 한국으로 사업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Contract은 150개고요. 오픈돼 있는 거는 한 120개 정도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한국도 결국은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 중소벤처기업부와 다양한 지방자치단체들도 한국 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적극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성남시의 우수기업 12개사와 성남시가 설립한 KSBC에 입주한 15개 기업이 이번 행사를 통해서 미국 지역에 수출 활로를 개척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이미 성남시 기업전시관이 진출한 풀러튼시를 포함한 미국 내 여러 지역 정부들은 더 많은 한국 기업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I think we're just realizing the potential of the Seongnam Center. When you have partnerships like this, I think we are venturing into territory that's not only just innovative, but that is cooperative as well.
글로벌 시장 개척의 실질적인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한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전 세계 한인 기업인들의 성공을 이끄는 디딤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SBS 전영웅입니다.
한미은행이 한국 중소기업들의 미국 시장 진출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한미은행이 한국중소기업중앙회와 허브천사보험사 그리고 로펌 LBBS와 한국 중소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지원합니다. 한미은행은 미국 진출 한국 기업에 필수적인 금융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했다며 한국기업 전담 서비스 채널인 코리아 데스크와 서울 연락소 등을 통해 든든한 금융 파트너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인 장학재단이 제31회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LA 폭동을 기억하고 지역사회 인종 화합을 위해 만들어진 한인 장학재단은 올해 가을 학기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입학 예정인 학생이나 4.29 폭동 피해자의 자녀나 손자, LA 지역에 거주하는 소방관이나 경찰 등의 자녀 등 20명의 학생에게 각각 $2,000의 장학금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은 오는 4월 29일까지며 이메일이나 전화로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달 1일로 예정됐던 제38대 39대 뉴욕 한인회장 이취임식이 취소됐습니다. 이명석 당선인은 4월부터 사무직 직원이 거의 없어 행사 준비가 어려우며 인수인계위원회 구성과 절차가 계속 연기돼 5월 1일 전 인수인계가 어려워 이취임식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인 여성이 수십만 달러 사기 혐의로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피해자인 한인 10여 명은 킹카운티 페더럴웨이에서 한식당을 운영했던 50대 한인 여성이 지난 2019년부터 3년 동안 고리이자를 주겠다며 약 70만 달러를 빌렸으며 이를 도박 등에 탕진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돈을 돌려달라고 요구하는 과정에서 부도수표를 받았고 폭행까지 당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여성은 연락을 끊고 잠적한 상태입니다. 피터 권 시택 시의원이 킹카운티 의원에 도전합니다. 권 의원은 지난 10여 년 동안 소상공인 지원과 이민자 가족 지원, 한국 문화와 언어 보호 등 다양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권 의원은 오는 5월 10일 시애틀 한인회관에서 킥오프 행사를 갖고 본격적인 캠페인 활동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다음 한국 대통령을 뽑는 재외국민 투표 신청이 목요일에 마감됩니다. 신청은 온라인에서 재외국민 투표를 검색하시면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4월 22일 화요일 SBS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